샬롬, 송상철 목사의 복음백신입니다. 나는 기도의 강력한 능력을 믿습니다. 4월 12일 날 부활절 저녁에 세계적인 테너 가수인 안드레아 보첼리가 이태리 밀라노의 두오모 대성당에서 무관객 부활절 콘서트를 했다고 합니다. 두오모 안에서 생명의 양식, 주 하나님 등 네 곡의 찬양을 부른 후에 밖으로 나와서 아무도 없는 광장에서 하늘을 바라보면서 Amazing Grace를 불렀습니다. 전 세계 사람들의 가슴에 아주 진한 감동이 휘감았다고 합니다. 마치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이 나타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세계 곳곳에 전파된 이 보첼리의 부활 찬양은 세계를 강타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인해서 상처받은 수많은 사람들을 위한 부활절 감사 치유의 노래였습니다. 희망을 위한 음악, Music for Hope 이라고 하는 타이틀의 콘서트 영상은 공개된 지 불과 6시간 만에 유튜브 조회수가 2011만 뷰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보첼리가 말했습니다. 나는 함께 기도하는 힘을 믿습니다. 신자든지 아니든 간에 지금 기독교 부활절은 모든 사람이 필요로 하는 부활의 보편적인 상징입니다. 우리는 상처받은 지구의 심장을 안아줄 것입니다. 이 보첼리는 1996년 발표한 Time to Say Goodbye가 국제적인 인기를 누리면서 천상의 목소리라고 불려질 만큼 맑은 목소리로 세계적인 스타덤에 오른 테너 가수입니다. 이분은 12살 때 시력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절망하지 않고 음악에 대한 꿈을 향해서 믿음으로 달려온 희망의 아이콘입니다. 보첼리는 현재 자신의 재단을 통해서 코로나 19 극복을 위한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의료진들의 보호 장비와 또 의료 장비들을 위해서 기금을 마련하고 있다고 합니다. 4월 21일 현재 세계 코로나 상황을 보면 감염된 나라가 212개국입니다. 총 확진자는 244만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망자가 17만 명 이상이고 치사율은 7%를 육박하고 있다고 합니다. 질병과 두려움과 죽음이 활개치고 있는 이 세상에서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강력한 기도의 힘입니다.
지금은 무엇보다도 기도해야 될 때인 것입니다. 성경 야고보서 5장 13절부터 16절에 보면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저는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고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얻으리라. 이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보첼리가 나는 함께 기도하는 힘을 믿는다고 했는데 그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주님께서 응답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고난은 기도하라는 사인이다라는 걸 깨닫고 기도해야 됩니다. 고난당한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고난의 가장 강력한 해결책은 기도밖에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병든 자는 교회 장로들을 청하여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교회 지도자들이 합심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새한교회 장로님들과 교역자들과 안수집사, 권사, 집사, 성도님들이 모일 순 없지만 각각 시간을 정해놓고 낮 12시부터 특별 기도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10분 기도, 10가지 기도 제목을 위한 기도, 10주 동안 계속하는 기도, 10명 이상 권해서 함께 합심하는 기도, 이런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먼저는 내 신앙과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가족들의 믿음과 건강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회개운동이 일어나고 복음 부흥운동이 일어나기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미주 한인교회의 회개운동과 복음 부흥운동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한국교회의 회개운동과 복음 부흥운동이 일어나서 한국이 다시 한번 선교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선교사님들의 건강과 사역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카운티와 미국에서 이 코로나가 빨리 물러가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한국과 세계를 치유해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세계에서 회개운동과 복음 부흥운동이 일어나는 기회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희생하고 수고하시는 수많은 의사들과 간호사들과 관련 종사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국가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구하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 죄와 저주와 질병을 담당하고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모든 질고를 다 가져가셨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그 이름, 그 능력, 예수의 권세를 의지해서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네 번째로 오직 믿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한다 그랬습니다. 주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다는 것을 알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먼저 죄를 고백하면서 회개하고 정결하게 된 후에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가장 확실한 기도응답의 비결이 예수를 내가 믿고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아버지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거듭나서 능력의 기도, 아버지가 응답하시는 놀라운 기도 생활을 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온 세계가 수많은 사람들이 감염되고 또 수많은 사상자가 나오고 우리 카운티, 우리 주변 도시, 우리 이웃들에게도 이런 질병이 난무하고 있는데 이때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만 말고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회개하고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서 강력한 능력의 기도를 드려서 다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혹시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 또 병으로 여러 가지 질병으로 약한 분들, 힘든 분들 주님 다 고쳐 주시옵시고, 이 나라를 지도하는 지도자들과 모든 의사들과 관계기관에서 봉사하는 모든 분들에게 새 힘을 주시옵소서. 세계 방방곡곡에서 말씀 들고 선교하시는 어려운 가운데 있는 모든 선교사님들과 모든 개척교회들과 주님의 종들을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기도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샬롬, 건강하시기 바랍니다.